이번 영상에서 추천드릴 빌딩은 DMC, 디지털 미디어 시티 상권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꼬마 빌딩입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인 진도준이 개발을 완료한 신도시가 새서울타운입니다. 새서울타운이 이곳 상암 DMC라는 것은 다들 아실 거고요. 현재는 KBS, MBC, SBS 등 지상파 방송 3사와 YTN, JTBC, CJ ENM 등의 미디어 기업, 그리고 LG나 한샘 등 대기업 계열사 등이 둥지를 틀고 있는 곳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피스빌딩TV 마웅입니다. 오늘은 상암동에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상암동 하면 여러분들은 뭐가 제일 먼저 떠오르시나요? 저는 월드컵 경기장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꼬맹이를 데리고 경기장을 찾았던 기억도 좋고요. 온 국민이 하나가 되어서 응원하던 기억도 좋았기 때문입니다. 또 한편으로는 재벌집 막내 아들인 진도준이 떠오릅니다. 고모부를 서울시장에 당선시키고 따낸 새서울타운 사업권. 우리 모두는 그곳이 상암 DMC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상암 DMC는 지상파 3사와 미디어 그룹이 몰려있는 업무지구, 그리고 1만여 세대에 이르는 아파트 단지들, 먹자 라인이 형성된 먹자 상권 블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먹자 상권이 형성된 곳이 역에서 가까운 이 블록인데요. 대표적인 항아리 상권입니다. 오피스 지구와 주거지구에서 모두 이쪽으로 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주변에 이를 대체할 상권이 없기 때문에 소비 인구를 주머니에 꽉꽉 담아두는 항아리 상권입니다. 일일 유동인구 7만 명에 이른다는 이곳 먹자 상권은 DDMC에서 내려오는 1번 라인과 2번 라인, 그리고 이를 가로로 교차하는 3번 라인을 메인 라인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빌딩은 3번 라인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3번 메인 라인에서 두 건물 정도 안으로 들어가 있는 빌딩이긴 하지만 이곳 상권은 홍대, 연남동 등의 상권에서 보이는 것처럼 골목골목에서도 장사가 잘 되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양호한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매물 진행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는 약 21평이고요. 건물은 약 28.7평입니다. 지상 3층 건물이고요. 지하는 없고요. 옥상은 루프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준공을 마친 따끈따끈 신축 빌딩입니다. 매매 가격은 25억입니다. 예상 임대는 보증금 8천에 월세 680만원, 관리비 38만원 예상하고 있고요. 수익률로 보자면 약 3.4% 정도입니다.
매각과 임대를 동시에 진행하고 있습니다. 1층은 내부 10평과 외부 테라스 3평 정도 모두 해서 3천에 260, 관리비 13만원에 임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장 내부에 오른쪽을 테라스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유리 너머 오른쪽에 빈 공간이 보이시죠? 2층은 내부 10평으로 보증금 2천, 월세 160, 관리비 10만원의 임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본 시설 상태입니다. 전면에 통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3층은 10평과 4층 루프탑 10평은 동시에 임대를 진행 중인데요. 보증금 3천에 260, 관리비 15만원입니다. 빌딩 앞쪽으로는 이렇게 통창이 되어 있고요. 뒤편에는 출구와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곳이 옥상으로 올라가는 출구입니다. 옥상 루프탑으로 올라왔습니다. 저 멀리 대형 오피스 건물들이 보이고요. 건너편으로 아파트 주거단지도 보입니다. 루프탑으로 정말 안성맞춤 공간입니다. 요즘의 감성 트렌드에 딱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신축의 무권리 점포로 가능한 금액입니다. 상암 DMC에는 롯데백화점이 2027년경 오픈할 예정입니다. 원래는 롯데몰이라는 거대한 복합 쇼핑몰로 개발될 예정이었지만 추진 과정에서 다소 규모가 줄었습니다. 하지만 오랫동안 방치된 땅인 롯데 부지가 개발된다는 것 자체가 분명히 호재입니다. 건너편에 수색 증산 뉴타운도 12,000여 세대의 아파트가 입주 예정입니다. 이 또한 상암 DMC 입장에서도 좋은 소식이고요. 오세훈 서울시장 재임 시절 추진하다가 중단되었던 상암 DMC 랜드마크 빌딩도 재추진될 전망입니다. 이런 랜드마크 빌딩이 주변 부동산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굳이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아실 거라고 봅니다. 현재도 이곳 상암동 상권은 6호선과 공항철도, 경의중앙선이 지나는 쓰리플 역세권인데요. 앞으로는 더욱 교통이 좋아질 것입니다. 대장 홍대선 개발과 강북 횡단선 개발은 상암 DMC 부동산 시장에 정말 좋은 영향을 주는 뉴스들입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매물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시면 홈페이지를 방문해 주세요. 정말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하시면 수시로 업데이트되는 부동산 정보를 손쉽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힘이 날 수 있도록 아래쪽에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빌딩과 토지 중개, 개발 행위까지 모든 부동산은 코피스 빌딩으로 통합니다. 주식을 거래하실 때는 코스피에서 거래하세요. 부동산을 거래하실 때는 코피스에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